수사라는 게 좀 그렇습니다. 보통 사람도 자기가 한 일을 처음부터 조리 있게 말하는 경우 드뭅니다. 특히 여기 오면은요, 뭐 조사받는 연습하고 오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불리한 진술이 될까봐 묻는 말에만 겨우 답을 한다고요. 수사가 계속되지 않으면은 구체적인 진술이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. 그리고 피의자 신문 이거 노는 거 아닙니다. 뭐 낄낄대면서 쉬고 싶을 때 쉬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대답하고 싶은 말에만 적당히 답해도 사건이 해결되는 줄 아시나 본데요. 만약에 조사관님께서 아내가 강간당하고 칼로 20방 찌르고 이 목을 잘라 죽인 범인을 경찰이 그렇게 조사하면 그거 그대로 두고 보시겠습니까? 세상에 어떤 미친놈이 나한테 불리한 진술을 털어놓냐고요? 이 수사는 추궁입니다. 용의자와 수사관 간의 심리싸움이라고요. 네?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아.